아금견 북두지연의 혈의 진실의의 법장지능노마라나마라다오마라 마라다오 마라나오 하라마라 천지가량경 운주경이라문여실시르제기야 요학택중 시방상수사중이요. 크게 같이 읽으세요. 이시무의 보살 제대중중북생자기 이리다리다리 사창하사얀 나무고제리 아리다리다타나 아이고 시방상세 조망중중 무진삼보자전불사다기자 정명허수 나간나간 신통구소의 정명선한 인월무중산인가는 공복전 대사용하나방원자 무원로 단태천지한가노 일체 선성중이 경상북도 청명산시 삼성경로 91 45.
내 육신이 첫째 건강하지 않으면 안 부드러워요. 내가 딱딱하게 굳죠. 무릎이 아프면 걸음 걸을 수 없죠. 무릎이 아프고 허리 아프니까 제대로 구부려서 부드럽게 뭐 할 수 없어요. 절도 할 수 없어요. 앉고 일어나는 일도 제대로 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아, 난 건강해. 이 말은 바로 나는 부드럽다. 그래서 온 몸을, 나의 육신을 정말 자유롭게 편안하게 움직일 수 있다. 이러면 건강하신 거예요. 뿐만 아니라 마음도 부드러워야 되죠. 마음이 딱딱하게 굳어가지고 온갖 고민 다 하고 온갖 미련 다 부리고 온갖 안 부드러운 거예요. 아이들한테, 우리 집안 식구한테, 우리 집 식구한테, 주인님한테 부드럽습니까?
예, 이게 건강한 거예요.
예, 그렇게 살아요. 진짜 그렇게 살아요.
진짜.
예.
예, 그래서 정말 마음도 몸도 완전히 부드러울 수 있을 때 우리는 몸과 마음이 건강하다. 더 이상 뭐 말할 게 있겠어요. 그래서 건강한 거. 두 번째, 중요한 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뭐가 중요할까요? 우리가 굉장히 추상적인 말이긴 한데 행복. 듣기만 해도 기분 좋지 않으세요?
네.
나는 행복합니다. 행복하세요. 이렇게 생각한다는 것은 굉장히 행복한 거예요, 정말. 그런데 행복 찾아보니까 모양으로도 무슨 어떻게 설명도 할 수 없는 게 또 행복이더라고요. 굉장히 추상적인 단어이긴 합니다. 그래서 진짜 행복한 것은 무엇인가? 밝은, 환하게 밝은 모습 있죠?
미소 짓는.
네, 그래서 굉장히 밝다고 하는 것은 물론 이렇게 햇빛이 들어와서 환하니까 어두운 것보다는 시원하잖아요. 다 보이잖아요. 우리 마음도 정말 행복한 마음가짐이 되었을 때 그 마음은 밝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밝다는 건 어때요? 얼굴이 다 표정이 밝고 웃음이 나오고 이렇게 사는 것이 정말 행복한 것이 아닐까. 저는 경전에는 특별히 이렇게 행복이 뭐다 이런 정의는 없습니다. 단지 화엄경을 통해서 부처님 말씀을 통해서 정말 우리가 잘 살 수 있다는 것은 나에게 너그럽고 나 자신에게 부드럽고 그러면 당연히 타인에게도 부드러울 수밖에 없어요. 나한테 딱딱하고 굳어있고 나한테 인색한데 그 사람이 다른 사람한테 행복할 수 있을까요? 부드러울 수 없죠. 그래서 자리이타. 반드시 자기한테 먼저 이롭고 편안한 다음에 비로소 옆에도 편안하게 무엇인가를 해줄 수 있다. 그래서 정말 우리 길 가는 분한테 물어보세요. 불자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뭐가 좋으냐? 건강하고 행복한 것이 됩니다. 무엇이 소원이냐? 건강하고 행복합니다. 종교를 초월해서 남녀노소를 초월해서 다 그것이 아주 최고의 행복이고 최고의 지상 목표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끝까지 건강하고 행복해서만 좋을까? 좋습니다. 우리는 뭐예요? 수행하는 불자입니다. 그럼 거기에 하나 정말 중요한 거, 불자로서 중요한 거 세 가지를 잔잔히, 건강, 행복은 기본이고 뭘까요? 세 번째. 이거 모르시면 안 되는데 오늘 저 쌀공양 괜히 올리는 거 아닌데.
무엇이
그죠? 뭘까요? 선물입니다. 네, 선물? 머리 깎고 이런 언니 뭐 출가한 스님들이나 선물해야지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오늘 반드시 우리 약속합니다. 우리는 불자로서 건강하고 행복한 것은 일반 분들도 다 원하는 거고 구경 목표야. 그렇지만 우리는 불자로서 수행하는 불자예요. 그게 뭐 삭발을 하고 안 하고는 둘째입니다. 수행하는 사람, 수행자들이어서 특별히 저 귀한 저런 공양물을 부처님께 올리고 기도를 하고 전부 기도책 앞에 펴놓으셨네. 앞으로 이거 끝나고 1시간 이상 기도하신다며. 2시간씩. 그게 뭐예요? 성불입니다. 그래서 우리 불자는 세 번째, 뭐 일반적인 건 뭐 1번이 성불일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건강, 행복은 기본이니까 하고, 건강은 뭐라고요? 부드러움. 행복은 무엇이라고요? 밝음. 무엇이 밝다, 무엇이 부드럽다 아시죠? 그러면 우리 불자로서 이걸 정말 중요해요. 성불이다. 아, 성불 너무 막연한데 다음 생에나 할까? 세세생생 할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성불은 자유로움. 얼마나 멋있어요. 얽매여 있어요? 혹시 자식한테 얽매인다? 재산에 얽매였다? 또 어디에 얽매였어요? 말해보세요. 얽매인데 하나도 없으시네. 그게 성불이에요. 이 성불은 아까 건강이 부드러움이라면 성불은 자유로움입니다. 어디에도 걸림이 없다. 집착함이 없다. 하, 나는 뭐가 이렇게 기도 열심히 하시고.
감사합니다. 스님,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예.